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뛰어난 기업들이 참여해주고 계신데요. 다섯 번째 기업은 어떤 기업일까요? 국내 ITSM 기업으로 다양한 아이티 환경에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하는 코드크레인입니다. 담당자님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코드크레인의 인사 담당자 최광원 책임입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어, 어떤 채용 정보를 알려주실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요. 지금부터 코드크레인의 채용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코드크레인의 채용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그 이렇게 온라인으로 구직자분들을 만나뵙게 되어서 매우 반갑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드크레인은 트렌디한 아이티 기술을 활용하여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스타트업입니다. 에이아이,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솔루션과 서비스를 연구 개발하여 고객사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체적으로 개발하여 보유 중인 코드 솔루션을 기반으로 고객이 원하는 구조에 맞춰 커스터마이징된 플랫폼을 구축하는 업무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그 코드크레인 어, 아이티 스타트업 기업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당사가 진행하고 있는 주요 서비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현재 코드크레인이 바라는 인재상과 채용 프로세스에 대해서 간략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그 제 발표가 끝나고 난 뒤에 큐 앤 에이를 통해서 물어봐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크레인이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지를 이해하시면 당사에 지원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코드크레인의 주요 핵심 서비스인 코드 솔루션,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고객 리뷰 분석 서비스인 리뷰스 애널리틱스, 마지막으로 서울시와 함께 테스트베드 사업으로 진행 중인 디지털 반려동물 신원증명 서비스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코드 솔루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코드크레인은 스타트업을 위한 아이티 스타트업이라는 모토 아래서 시작된 회사입니다. 코드 솔루션은 새로운 구조의 플랫폼 구축을 원하시는 스타트업 기업 및 뭐 여타 다양한 서비스를 만들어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고자 하는 기업들을 위한 아이티 개발 컨설팅 서비스입니다. 코드크레인은 그 자체적으로 축적한 아이티 기술을 활용하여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보유한 기업들이 온라인으로 또는 아이티 플랫폼을 통해서 새로운 사업을 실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코드크레인은 다양한 종류의 플랫폼을 개발해서 상용화한 이력이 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사물인터넷 관련 서비스, 블록체인 기술 등 최신의 고급 기술을 활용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구축한 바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스타트업 및 고객사와 함께 그 플랫폼들을 개발을 했었고요. 어, 뭐 중개 플랫폼, 소셜 네트워크 기능 또는 뭐 핀테크 플랫폼 등 다양한 사업들을 그 구현하고자 하시는 분들과 함께 안정적으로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어, 개발부터 그 기획 단계부터 시작해서 개발 그리고 상용화해서 그 스토어에 등록하는 과정까지 저희가 전 과정에 걸쳐서 고객사와 함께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경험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구직자분들이 코드크레인에 합류하시게 된다면 단순히 기존 상용화된 서비스를 유지 보수하는 것을 넘어서 어, 여러분께서 상상한 아이디어를 현실 세계에서 실제 서비스화 시키고 상용화 시킬 수 있는 경험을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드크레인에서는 다양한 플랫폼을 개발할 수 있는 어떤 그 경험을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다양한 아이티 프로젝트를 직접 개발하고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 경험은 어, 지원하시는 어떤 개발자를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경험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원자들께서 좋은 개발자로 성장하시는 데 아주 중요한 요소이자 경험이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서비스는 리뷰스 애널리틱스입니다. 현재 리뷰스 애널리틱스는 세계 최대 accelerator인 테크스타즈, 정보통신산업진흥원, 그리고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에서 기술력과 사업성을 인정받은 에이아이 기반 고객 리뷰 정밀 분석 솔루션입니다. 리뷰스 애널리틱스는 이커머스를 비롯한 다양한 플랫폼에서 사용자들이 작성한 리뷰 데이터를 분석 가능합니다. 수치화하기 어려운 정성적 데이터를 분석하고 콘텐츠에 대한 사용자 반응을 시각화하여 제공하는 신개념 에이아이 솔루션입니다. 디지털 소상공인뿐만 아니라 대기업 마케팅팀 또는 뭐 사업개발팀에 이르기까지 어, 고객 리뷰를 통해 어떤 그 사업에 대한 통찰력을 얻고자 하는 분이시라면 누구나 활용 가능한 사용이 손쉬운 에이아이 빅데이터 솔루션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적은 수의 데이터에서 양질의 콘텐츠를 추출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구축이 되고 있으며 직관적인 유아이 유엑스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리뷰스 애널리틱스의 주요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다채널 판매 리뷰를 한 곳에서 확인하는 통합 분석 대시보드를 제공하고 있으며 에이아이 텍스트 분석을 통해서 고객의 감정과 생각을 읽어낼 수 있는 통계 보고서, 직관적인 데이터 시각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리뷰스 애널리틱스는 앞서 말씀드린 이런 특징들을 통해서 정보를 편리하게 사용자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클라우드 기반의 실시간 업데이트를 통해 빠른 속도로 사용자에게 대응이 가능한 구조로 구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코드크레인의 주요 서비스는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반려동물 신원인증 서비스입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현재 서울시와 공동으로 진행되는 테스트베드 프로젝트며 디지털 동물 신분증 기술을 개발해서 현재 상용화 단계에 이르고 있습니다. 어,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반려동물 신원인증 서비스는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동물 등록번호를 연동하여 디아이디, 즉 분산 신원증명 기반의 디지털 반려동물 신분증을 발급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오프라인으로만 존재하는 반려동물의 신원을 디지털화하여 디지털 펫산업 및 펫테크 시장의 성장을 앞으로 가속화시킬 수 있는 혁신적인 플랫폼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최신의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증가하고 있는 반려동물 관련 행정을 개선하고 사각지대에 놓여 있어 관리하기 힘든 동물복지 향상에 성공적으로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는 플랫폼입니다. 어, 지금까지는 코드크레인이 다채롭게 진행 중인 주, 주요한 뭐 사업 영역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코드크레인의 채용 절차와 인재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드크레인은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발전하고 있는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구성원과 함께 성장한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드크레인에서는 그 어떤 회사보다도 다양하고 매력적인 그리고 혁신적인 아이티 서비스 개발 및 뭐 사업화 과정에 대해서 함께 경험하실 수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뭐 이와 같은 특징은 능력 있는 개발자로 성장하고자 하는 분들 또는 어, 새로운 아이티 플랫폼을 기획하고 만들어 나가서 사업화하는 과정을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매우 어, 매력적인 환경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어, 미래에 새롭게 어, 발전될 것으로 예상되는 에이아이나 아니면 블록체인 관련된 어, 프로젝트를 경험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자양분을 제공할 수 있는 환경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좀 딱딱하고 고정된 업무만을 뭐 계속 하고자 원하시는 분보다는 좀 더 변화하는 새로운 환경에서 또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혁신적인 업무를 함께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이 아마 저희 회사에 좀 더 적합할 것 같고요. 이러한 분들이 계시다면 편하게 뭐 저희 회사에 문의를 주시거나 지원을 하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드크레인은 에이아이, 머신러닝, 빅데이터, 블록체인과 같은 최신 기술 요소들을 활용한 프로젝트를 뭐 함께 진행할 인재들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 어, 트렌드에 민감하며 좀 적극적인 분이시라면 언제든지 환영을 하고 있고요. 끊임없이 변화하는 아이티 환경에 적응력이 좋으신 분들을 어, 선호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회사에서는 뭐 프로젝트를 좀 리드하면서 좀 이끌어 나가면서 커뮤니케이션 과정까지 직접 경험하면서 어, 프로젝트를 함께 해나갈 분을 선호하고 있긴 하고요. 아무래도 이게 저희 그 업무적 특성상 협업이 많기 때문에 뭐 디자이너, 기획자, frontend 개발자, 백엔드 개발자, 그 다음에 뭐 프로젝트를 담당하는 매니저 등등 다양한 분들하고 함께 좀 업무를 해나가고 싶으신 분들이 좋긴 합니다. 함께 뭐 저희와 함께 뭐 기업가 정신을 발휘하고자 하는 뭐 창의적인 인재를 기다리고 있고요. 어, 발전하고 변화하고 있는 코드크레인에 같이 참여하셔서 새로운 서비스와 새로운 아이티 스타트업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싶으신 분의 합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좀 더 상세하게 그 저희가 채용을 원하는 <clears throat> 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저희는 frontend, backend 개발자, 그리고 에이아이, 빅데이터를 다루시는 데이터 엔지니어, 그리고 화면에는 없지만 저희가 현재 유엑스, 유아이 디자이너도 함께 채용을 하고자 합니다. 각 분야별 주요 필요 기술은 다음과 같습니다. Frontend 개발자의 경우에는 어, React를 활용한 개발 능력을 저희가 주요하게 보고 있고요. 백엔드 개발자의 경우에는 Node.js, MySQL, 에이더블유에스를 활용한 개발 능력을 어, 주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데이터 엔지니어는 파이썬을 활용한 개발을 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유엑스, 유아이 디자이너는 뭐 스케치, Figma, Zeplin 등 다양한 뭐 디자인 관련된 툴 사용 능력을 뭐 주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뭐 앞으로 저희 회사의 이러한 분야에서 뭐 채용이 되신다면 다음과 같은 업무를 수행하실 예정입니다. Frontend 개발자는 웹 플랫폼 개발, 에이피아이 연동 업무, 백엔드 개발자는 RESTful 에이피아이 개발, 뭐 데이터베이스, 디비엠에스 관련 업무, 어, 데이터 엔지니어의 경우에는 딥러닝, 머신러닝 기반 텍스트 분석, 자연어 처리 업무를 진행하실 예정이고요. 유엑스 유아이 디자이너는 스토리보드를 작성하고 유엑스 유아이 디자인을 직접적으로 수행하시는 업무를 맡게 되실 예정입니다. 어, 당사는 신입부터 경력까지 뭐 경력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상태고요. 어, 우대사항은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지만 뭐 필수적인 내용은 아닙니다. 오히려 뭐 스타트업 문화를 이해하시는 분, 새로운 아이티 트렌드에 민감하신 분, 잘 짜여진 구조보다는 새로운 플랫폼, 서비스 구축에 관심이 많은 분이라면 누구나 뭐 지원이 가능합니다. 뭐 다만 저희가 뭐, 어, 플랫폼을 주로 개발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어, 개발 실무에 대한 경험이 있으시다던가 아니면은 뭐 아직 실무 경험은 없지만 개발에 관련된 지식이 풍부한 분이시라던가 이런 분이 계시다면 좀 더 아마 우대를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가 개발자 채용할 때는 그, 어, 코딩 테스트를 주요하게 보기 때문에 뭐 코딩 테스트 성적이 좋으신 분이 어, 개발자 중에서는 좀 더 빨리 뭐 면접을 진행하실 수 있는 확률이 높긴 합니다. 어, 저희의 채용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국문 혹은 영문 이력서, 자기소개서, 포트폴리오를 이메일로 저희에게 지원을 해주시면 서류 심사를 통해 코딩 테스트 대상자를 선정을 하고 있고요. 코딩 테스트는 약 두세 시간 정도 진행이 되며 뭐 본인이 선택하신 개발 언어를 통해서 아마 진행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코딩 테스트 통과하시면, 어, 저희 그 임원 면접을 통해서 최종 합격자를 선정을 합니다. 이 밖에 뭐 저희 코드크레인의 사내 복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뭐 해외 워크숍, 뭐 도서 구입비, 및 세미나 참가비 지원, 또 일반적인 아이티 개발사와는 다르게 대부분의 구성원들이 야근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업무 시간 내내 그 일을 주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어, 전반적으로 워라밸을 지향하는 문화를 갖추고 있긴 합니다. 이 외에도 커피나 뭐 간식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자율휴가제, 청년 내일 채용공제 등 뭐 다양한 뭐 복지나 이런 뭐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좀 더 회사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어, 청년과학기술인 일자리 박람회 일자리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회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메일이나 뭐 기타 내용을 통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담당자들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코드크레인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어, 젊고 또 세련되고 트렌디한 감각을 추-, 추구하는 회사다라는 게 느껴지는데요. 여러분도 지금 듣고 관심이 생기셨다면 마음속에 갖고 있는 질문들을 주저하지 마시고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큐 앤 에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채용 기간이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아, 예, 저희 코드크레인 현재로서는 상시 채용을 하고 있고요. 어, 기간에 구애받지 마시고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면 담당자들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시로 채용을 하시니까요. 여러분 마음이 열려 계시다면 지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 코딩 테스트가 있다 보니까 코딩 테스트에 대한 질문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뭐 난이도나 시간이나 뭐 여러 가지들을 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이 가능할까요?
아마 그 전공자라고 하시면 두세 시간 내에 한 팔십 점 이상 맞으실 수 있으신 분들을 좀 선호하고 있긴 하고요. 뭐 비전공자라 할지라도 뭐 본인이 어떤 기관이나 아니면 학원이나 여러 경로를 통해서 교육을 좀 받으셨다면 어, 무리 없이 풀 수 있는 수준으로 제출을 하고 있, 있습니다. 저희 출제를 하-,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 검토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워하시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전공자가 아니시더라도 기본적인 교육을 받으셨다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디자이너도 채용을 하나요? 라는 질문 주셨거든요.
아, 예, 저희 현재 그 유엑스 유아이 디자이너를 찾고 있는 중이고요.
네.
아마 지원해 보시면 저희가 아마 보통 지원하실 때 디자이너 분들은 포트폴리오를 첨부를 해주실 거예요. 그럼 저희가 그 해당 포트폴리오를 확인을 하고 아마 연락을 드릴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질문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펫 등록에 대한 그 부분들 좀 질문 올려주시겠어요? 네. 펫 등록 플랫폼의 현재 등록 디비 수는 얼마나 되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아, 예, 현재 해당 부분은 어, 백엔드 담당 개발자가 맡고 있는 부분이어서 제가 상세한 부분은 알기가 좀 어렵고요.
네.
뭐 향후에 뭐 정말 궁금하셔서 저희 회사 이메일을 통해서 뭐 문의를 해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또 다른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용 시에 구직자의 필수 역량 중에서 가장 좀 중요하게 보는 게 있다면 어떤 걸까요?
예, 아무래도 저희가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 어, 다양한 전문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협업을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뭐 개발자라면 우선적으로 코딩 테스트 성적을 보겠지만 추가적으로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은 면접에서 저희가 이제 협업에 대한 뭐 준비, 협업에 대해서 좀 준비가 되어 있으시다던가 아니면 좀 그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좀 있으신 분을 선호하는 면이 있어서 뭐 코딩 테스트와 더불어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협업하는 능력, 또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중요하다는 말씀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질문 한 가지 드릴게요. 네, 이 회사에서 일하면서 조금 가장 힘들다고 느껴지는 부분이나 아니면 또 좋다고 보람을 느끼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아무래도 그 저희는 기존에 없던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뭐 새롭게 만들어서 출시한 서비스가 좀 더 활성화가 되고 상용화가 되어서 잘 운영되는 모습을 보면 그때가 가장 보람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좀 고정되어 있는 업무보다는 좀 새로운 어, 서비스를 만들어서 새로운 사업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성향의 분들이 좀 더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요, 이것으로 코드크레인 실시간 질의응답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코드크레인 최강원 책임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